얘들아, 아이고 그놈들 장난치자고 그냥. 바둑아, 아유 귀여운 내 새끼들, 일로 와봐. 아유, 공 갖고 노네, 공 갖고 놀아. 아, 야들 봐. 어휴, 야들 봐. 내 바지가랑이 물어뜯고 난리 났다 지금. 얘들 한번 볼래? 어떡하는가? 응? 얘들 한번 볼래? 얘들아, 종친다. <laughs> 종치면 도망가. <laughs> 종치면 저건 벌써 엄마한테 가네. 하얀 거는. 이놈들은 간탱이가 부은 놈들이고. 이놈들 간탱이 부었어. 안 가네. 안 가, 안 가, 안 가. 안 가. 아이고. 십오 일 살판 났다. 이놈들. 살판 난 놈들이네. 아, 살판 났어, 살판 났어. 뛰어다니고 난리 났어. 아, 싸운다, 싸운다. 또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싸운다, 싸운다. 장난치다가 감정 상하면 싸운다니까. 바둑아, 바둑, 먹물, 먹물아. 뭐야, 이렇게 장난치고 놀다가 이 점이 빠질 수도 있다는데 빠질, 빠질까? 바둑인데 지금은. 지금은 바둑인데 이게 점이 빠질까요? 안 빠질까? 안 빠질 것 같은데. 어떤 아저씨가 오십만 원 준다고 팔으래 이걸. 강아지 요거. 검은 거는 이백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해놓고 바둑이는 자기한테 오십만 원 해달래. 뭐 가지고 훈련시켜가지고 가을에 산에 데리고 댕기려고 그러는데. 얘들아, 니들 뭐하니? 어머머머머, 공 물고 갔다. 아, 여기까지.